자, 어떤 사실이야? A great deal of는 뭐니? A great deal of 뭐야? 많은 물들이 자, 지속적으로 뭐야? moving. 움직이고 있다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자, 뭐 물의 양이지. 어디에? Entire planet. 뭐야? 행성에, 지구의 전체 행성 위에 물의 양은 does not change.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자, 여기 이제 therefore가 그러니까 어떠한 물이 줄어들지가 않아. 그러한 원인으로 해서 여기가 원인이야. 그래서 뭐야? 결과적으로란 뜻이지. 결과적으로 therefore 다음에 이제 결과가 나온 말이라 이 therefore랑 같이 바꾸어 쓸 수 있는 거 뭐라고요? 읽어봐. As a result. 그 다음에 thus, hence, 그 다음에 consequently. 자, 요거 알고 있어야 돼. 요러한 말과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알아두세요. 한 번씩 적어봐. 자, 결과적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잖아. despite랑 같은 게 뭐가 있니? In spite of거든요. 그러니까 in spite of랑 despite는 둘 다 우리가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치사라고 얘기해. 선생님이 전치사라는 거는 뭐다? 전치사는 뭐다? 뒤에 반드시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라고 저번에 얘기했었잖아. 앞전자로 써서 명사 앞에 위치하는 건데 despite랑 in spite는 둘 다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바로 뭐가 나왔어? 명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자, 요 that이 바로 동격의 that이야. 이거 조심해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 주어 동사가 나왔잖아요 라고 해서 이거를 뭘로 여기다가 바꿔 쓰면 안 돼? 그냥 다시 할게, 선생님이. 자, 금방 이제 in spite of 우리 영어에서 뜻이 같은 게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다 다시 쓸게. 지금 나온 것처럼 뭐가 있어? despite가 있어. 그 다음 뭐가 있어? In spite of가 있어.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자, although라는 게 있어. 요거랑 같은 게 뭐가 있어? though라는 게 있지. 너희도 알고 있는 거지. 뜻은 다 같아. 그런데 얘네 두 개는 선생님 금방 뭐라 그랬어? 전치사라 그랬지. 그래서 바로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명사가 나오고요. 얘네들은 뜻은 같지만 일종의 얘네 이름은 뭐야? 접속사야. 접속사라는 거 특히 우리가 접속사 중에서 얘네들은 부사절 접속사라고 얘기를 하거든. 부사절 접속사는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문장이 나와야 돼. 문장이 나온다는 얘기는 뒤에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 주동이 나와. 그래서 여기다가 despite를 자, although라던가 though로 바꾸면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잘 들어봐. 그럼 봐봐. 그러면은 자, 여기 명사가 나왔지. 요거는 despite 명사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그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실이냐면 많은 물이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물의 양, 지금 전체 행성에서의 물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 그런데 선생님 봐봐, 여기. 자, 요 문장 요렇게 바꿨어. 여기 봐봐. 그래서 어떻게 바꿨니? Although로 바꿨지. 물론 여기는 though로 바꿔도 상관없어. 자, 여기서 이렇게 바꿔봐. A great deal of water is. 이렇게 바꿨어. 얘는 어때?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요 문장을 그대로 이렇게 바꾼 거야. 돼, 안 돼, 이거? 선생님이 금방은 뭐라 그랬냐면 여기다가 despite 자리에다가 여기다가 although랑 though는 쓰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 금방은. 그 문장을 잘 보란 얘기야. 그럴 때는 여기다가 although the fact 이렇게는 쓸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그런데 선생님 이거 어떻게 바꿨냐면 the fact that을 없애버렸지, 지금. 없애버리고 although랑 though를 쓴 다음에 뒤에 바로 뭘 갖다 붙였어? A great deal of water is. 여기 뭐야? 그냥 주어? 동사가 되잖아. 이럴 때는 뭐야? 가능하다는 얘기야. 이렇게도 나오거든요. 너희 요번에 이과에 요거 바꾸는 거 나오잖아. The fact that절 나왔지, 문법에서. 그거 배웠잖아. 배웠어, 안 배웠어? 문법 부분이 그거란 말이야, 지금 교재에서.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이거 뭔 얘기인지 알겠어, 모르겠어? 요거는 바로 뒤에 뭐야? 이렇게 명사가, 팩트는 명사거든요. 명사가 나와 있잖아. 그리고 명사 뒤에 달라붙은 거 이거는. 이거는 동격, 여기 주어 동사가 나온 거는 이 팩트에 대한 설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팩트에 대한 설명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이 앞에 있는 팩트를 풀어서 설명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that을 뭐라고 얘기해? 동격의 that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풀어서 설명한다는 얘기야. 그럴 때는 despite나 in spite of를 쓸 때는 반드시 뒤에 바로 뒤에 뭐가 붙어 있어야 돼? 팩트, 명사. 무조건 명사로 해야 돼. 명사가 붙어 있고 주동이 나오는 건 상관이 없어. 그런데 fact that이 없잖아. 없을 때는 뭐로 바꿔도 돼? Although랑 though로 바꾸고 주어 동사를 하면 된다면 여기서는 a great deal of 그냥 주어로 쓰인 거잖아. 이럴 때는 although로 가능하다고요. 지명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요거 조심해야 돼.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치? 요 문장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despite나 in spite of 둘 중에 하나만 쓸 수가 있지만 얘를 갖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despite the fact that 요거 단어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지. 네 개를 합쳐서 뭐로 한 거야, 그냥?
Although로 쓰고 그냥 뒤에다가 주동을 붙여버릴 때는 요런 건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자, 요거 중요합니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요것도 여기 네모 친 것도 같이 알아두시고. 자, 그러나 또 연결사 나왔어. 그러나 물은 change 뭐 한다고요? 아, 여기 does change야. 물은 뭐야? 그것의 형태를 바꾼다고요. 자, 요 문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자, 이 does는 뭐로 쓰인 거야? does 여기서. does가 뭐로 쓰인 거야? 강조야, 강조. 지금 형태는 바뀐다라고 했잖아. 양은 변하지 않아. 근데 형태는 바뀐다 그랬지? 양은 고정되어 있어. 양은 바뀌지 않아. 근데 형태는 바뀌어. 근데 이 does는 뭐냐면 바뀐다라는 동사가 있잖아. 이거 뭐라고요? 강조의 does라 그래. 강조의 does. 강조의 does. 자, 요거 조심하시고 우리가 이제 강조의 does 알고 있니? 이거 모르니? 김명아? 김명아? 강조의 does 알아 몰라? 승우야, 강조의 does가 뭐야? 어? 학교에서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게 있어, 영어에서. 봐봐. 나는 사랑해, 너를. 이렇게 써도 이렇게 쓰지. 그런데 이걸 갖다 이렇게 써도 돼. 나는 정말 너를 사랑해. 이걸 갖다가 물론 여기다가 뭘 써도 돼? Really라는 부사를 써도 돼. 그런데 영어는 이렇게 쓰는 경우보다는 어떻게 쓰는 경우가 더 많으냐면 여기다가 do라는 걸 적어줘. 그 다음에 do love you라고 이렇게 쓰는 거야. do를 하나 써갔지. 그치? 얘는 없어도 상관이 없어. 없어도 상관이 없는데 영어에서 어떠한 뭘 강조하려고? 동사지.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do라는 말을 써. 그러니까 우리가 do라는 게 왜 부정문이나 의문문 만들 때도 쓰잖아. 다양하게 쓰이거든요. 부정문이나 의문문 만들 때도 쓰지만 어떨 때도 쓴다? 동사를 강조할 때도 쓴다고요. 그래서 자, I do love you 하면 나는 정말 너를 사랑해가 되잖아. 그 다음에 he로 적어볼게. 자, 요 그냥 그가 너를 사랑한다 하면 he loves you지. 근데 이걸 갖다가 강조하는 말로 하면 그가 정말로 너를 사랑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He does 동사 원형 love you라고 쓴다고요. 얘는 이제 3인칭이잖아. 3인칭일 때는 does를 쓰고 뒤에는 당연히 부정문처럼 동사 원형을 쓰는 거야. 그치? 의문문이나 부정문 나올 때 왜 does 쓰면 뒤 동사 원형 나오는 거야. 원칙은 똑같아. 근데 요거는 정말로의 뜻이야. 그래서 여기도 뭐야? 정말, 그쵸? 그것 형태는 바꾼다고요. 그러나 양은 바뀌지 않지만 그러나 정말 형태는 바꾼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강조한 거거든요. 강조의 does입니다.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does 동사 원형을 쓴 거야. 알겠니? 자, 그 다음에 또, 자, 뭐야? For instance. 이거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For instance 몰라? 예를 들어잖아. 너무 쉬운 거 물어봐서 대답 안 한 거야, 지금? 어? 지명아, 너무 쉬운 거 물어봐서 대답 안 한 거야? 자, 얘랑 같은 것도 뭐가 있어? 그렇지. 자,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자, 그것은 frozen solid입니다. 자, 물이라는 것은 frozen solid가 뭐야? 얼어붙은 형태. 그치? 이게 원래는 이제 solid가 고체잖아. 얼어붙은 형태. 얼었다는 얘기죠. 어디에서? Glaciers. Glacier 어디야? 빙하. 빙하다, 빙하. 빙하에서는 꽁꽁 얼어져 있고요. 그리고, 자, 물은요. 이거 첫 번째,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동사고, 여기가 두 번째 동사. 물은 appear. 또 나타나는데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나타나? 그것의 liquid form 뭐야? 액체 형태로 나타납니다. 자, 어디에서? Ocean. 같이 해봐. 강가, 아니, 바다와 강가, 호수와 시내가에서는 액체 형태로 나타난다고요. 자, 잠깐만. 자, 뭐라고요? 요거는 언 형태로, 빙하에선 언 형태로, 그 다음에 액체 상태에서는, 그쵸? 액체 상태에서 나타나는데, 이런 데서는 액체 상태로 나타납니다. 물이라는 게 액체 상태로 나타납니다. 했고, 또 그것은 또한 첨가가 나왔어. 자, it is present, it is present. 뭐라고요? Present가 무슨 뜻이야? 여기서. 물론 present가 선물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떤 뜻으로 쓰여? 지명아! 지명아! Present 여기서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 그렇지. 존재한다, 있다란 얘기야. 있는데 어디에? Atmosphere는 어디야? 대기. 대기 공기 중이야. 대기 중에 있습니다. 또한 대기 중에도 있다고요. 또한 대기 중에도 있습니다. 자, 요 문장, 이 지문은 나올 게 굉장히 많아. 연결사도 순서 배열로도 나올 수 있어요. 여기도 순서 배열, 그 다음에 내용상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중요한 게 많습니다. 또한 대기상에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present라는 게 형용사로 쓰이면 있는, 존재하는 애 형용사로 쓰인 거야. 자, 물은 또 assume, 같이 해봐. Assume 뭐 합니까? Assume은 무슨 뜻이야 여기서? Assume이 원래 가정하다, 추측하다 뜻이잖아. 그런데 여기서는 그 뜻이 아니고 뭐야? 어떤 형태를 띠다, 띠다, 어떤 형태를 띠다 이렇게 해야지, 그쵸?
자, 고체 형태를 띱니다. 자, 그것이 떨어질 때 어디로? 어디로? ground. 땅에 뭐의 형태로? 눈의 형태로 땅에 떨어질 때는 solid form이고요. Solid form의 형태를 띠고요. 자, 그리고 그것은 물은 또한 나타나는데 뭐로써? Liquid water droplet가 뭐야? 그렇지. 액체 형태의 물방울로서 나타난다고요. 됐어? 그러니까 땅에 떨어질 때 고체 형태로 띄는데 눈으로서 땅에 떨어질 때는 고체 형태를 띠고 그리고 또한 나타나는데 액체 형태로 액체 droplet 물방울이죠. 물방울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 비록 자, it is not visible. visible은 무슨 뜻이야? 자, 이 visible이 보이는 의 뜻이야. 자, 보이지는 않지만, 자, 비록 그것이 보이지는 않지만 물 수증기는 exist. exist 뭐야? exist. 존재합니다. 어디에서? 대기 중에 존재합니다야. 자, 요것도 봐봐. even though가 나왔죠? 얘랑 얘랑 같아, 얘도. even though. 그 다음에 하나 안 썼죠? even if. 이렇게 네 가지. 같은 뜻이야. although, though, 뭐라고요? even though, even if가 전부 다 같은 뜻이야. 그래서 비록, 자, 비록 그러한 형태를 띠지는 않지만, 보이지는 않지만 물은 존재합니다. 공기 중에 존재합니다. 자, 요것도 중요한데 not visible 한 단어로 쓰면 이렇게 써도 돼. invisible. 뭐라고요? invisible은 뭐야? not visible 한 단어로 쓴 거야. in이 들어가면 영어에서 뭐야? 반대적 표현이거든. 그래서 그냥 이거 어떻게 쓰면 even though it is 쓴 다음에 그 다음 뭐야? invisible 하면 not visible이랑 같은 뜻이야. 됐어? 아유, 졸면 안 돼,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세요. exist랑 같은 거 찾아봐. 지명아, 지금 exist랑 같은 뜻 찾아봐. 여기서. 이 지문에서 똑같은 거 어디 있어? 똑같은 거 어디 있어? 똑같은 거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존재하다 했잖아. 있는이라 했잖아. 같은 뜻이야. 요거는 근데 이렇게 써야지. 똑같이 뭐야? Is present 써야지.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알고 있어야 돼. 공기 중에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세요. 또.
자, 그러면은 even though라는 거를 뭘로 바꿔도 되는 거야? 반대로. 아까 이거랑 반대로야. 반대로 뭘로 바꿔도 돼? despite로 바꾼 거야. 그럴 때는 얘는 또 뭐야? despite the fact that으로 바꾸면 되지. 그럴 때는 despite로 바꾸면 되잖아. 그럼 뒤에 fact가 나왔잖아. 그럼 뒤에 뭐야? It is not visible 갖다 붙인 거야. 그러니까 아까 요거 만든 거랑 뭐야? 반대로 만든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반대로. 요거랑 반대로 바꾼 거지, 그러니까. 그치? 요거는 이제 even though로 갖다가 despite the fact that으로 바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이유. 자, 어떤 이유? 자, 물이 take on이 뭐야? Take on! 어이. 띠는 뭐랑 같아? 또. 읽어봐, 이거 뭐야, 이거? Assume. 이거랑 같은 거잖아. Take on은 띠느냐. 물이 매우 많은 형태를 띠는 그러한 이유는 뭐라고요? Has to do with. 뭐뭐와 관계가 있습니다. Change 뭐랑? 변화지. 어디에서? 온도에서의 변화와 관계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여기 이해됐니? 자, 지문 다시 보세요. 아, 여기까지 하고 다시 볼게. 이거 만들어 봐야 되는데. 자, 여기 이제 요거 해보고. 자, 요거는 있잖아. 원래는 as I am이 생략이 된 거다. 내가 drawn이 PP잖아. 이 drawn은 뭐의 PP형이야? 그치? Draw, drew, drawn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앞에 뭐야? 자, be동사가 생략된 수동태 문형이었죠. 그래서 내가 위로 끌려지면서, 그쵸? 뭐에 의해서? 따뜻한 sun, 햇볕에 의해서 위로 끌려 올려지면서 나는 올라가는입니다. 공기 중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뭡니까? 사라집니다. 이렇게 된 거지. 그쵸? 이렇게 된 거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다시 보세요. 자, 다시 보세요. 지금 요 문장 잠깐 보세요. 요 문장 밑에. 아, 졸면 안 돼. 졸지 마. 졸지 마. 졸지 마. 저기 졸리면 잠깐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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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문장 봐봐. 자, 이 문장이 뭐냐면, 자, 해석해봐. 지명아, 요거 해석해봐. 요거 해석. 아니, 이 지문 봐. 거기는 없어. Reason이 뭐야? 어? 그 이유는 관계가 있는데 뭐랑 관계가 있어? 변화와 관계가 있습니다라는 문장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야? 승우가 해봐. 물은 take on. Take on 아까 뭐라 그랬어?
Take on 여기 있잖아. 띈다. 매우 많은 형태를 띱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변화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형태를 띈다라고 얘기했어. 됐어? 자, 요렇게 두 개의 문장이 있었던 거야. 두 개의 문장, 따로따로 떨어진 두 개의 문장인데, 자, 이 문장과 이 문장이 공통이 되는 부분이 어디 있어? 자, the reason. 얘랑 뒤에 있는 그래, 얘랑 똑같은 말이잖아. 그런 똑같은 말이 있으면 항상 뭐로 합체할 수 있어? 하나로 합체시킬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똑같은 말을 대신할 수 있고, 자, 봐봐. 자, 여기 하나, 선생님 아까 여기 하나 문장이라 그랬지. 요 문장이라 그랬지. 그럼 문장 두 개를 연결시킬 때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 어? 뭐가 있어야 된다 저번에 선생님 얘기하지 않았니, 선생님이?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연결할 때는 반드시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연결사라는 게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연결사 안에 선생님이 저번에 뭐가 있다 그랬어? 접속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관계? 관계사가 있다 그랬지? 관계 대명사, 뭐 관계사, 관계 대명사, 관계부사 다 포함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런데 관계사라는 아이는 굉장히 간편한 아이지. 왜냐하면 문장과 문장을 연결도 해주면서 요 명사 대신에 쓸 수가 있는 거야. 접속사는 그냥 얘랑 얘랑 연결만 해주잖아. 뭔가 대신할 수 있는 건 안 되잖아. 접속사는. 그렇지. 그런데 관계사라는 거는 뭐라고요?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의 구실도 하면서 그 다음에 똑같은 말을 뭐 해줄 수 있는? 대신해 줄 수 있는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바로 뭐야? 관계사잖아. 요게 관계사거든요. 요 관계사 안에 관계 대명사도 있을 테고 관계 부사도 있단 말이야. 두 개가 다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 영어는 뭘 싫어한다고? 아니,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되지? 아, 이렇게 써도 돼. 누가 아무 말 안 합니다. 그런데 영어의 원칙이 뭐야? 가장 기본적인 영어의 원칙은 영어는 경제성을 굉장히 중요시해. 우리나라 말보다 훨씬 더 뭐야? 미국 문화가 그렇잖아. 경제적이야. 그건 언어에도 내포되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경제성의 원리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영어는 뭐가 가장 많이 발달되어 있다? 대명사랑, 아까 우리 대동사 배웠지? 대동사가 그랬잖아. 대명사, 대동사, 관계대명사, 의문대명사, 지시대명사 엄청 많지? 그래서 대명사가 발달이 되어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똑같은 말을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얘 대신에 뭐 쓴다고요? Which를 써. Which 썼어. 자, 그 다음에 봐봐. 그러면은 자, 어떻게 한다? 앞에 자, 봐봐. The reason이 얘랑 얘랑 같은 거야. 여기 잘 보세요. The reason이야. 얘랑 얘랑 같지? 그러면은 얘가 어디로 오면 돼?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줘야 돼. 그런데 선행하는 얘랑 똑같은 말 뒤에 얘가 와야 되는 거야. 똑같은 말 뒤에, 똑같은 말 뒤에 와야 돼. 그럼 얘가 앞으로 나가야 돼. Which로. 이렇게 앞으로 얘가 앞장 서는 거야. 그 다음에 지만 쏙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속한 문장이 다 따라가야 돼.
뭔 얘기하겠어? 자기가 속한 문장에 다 따라가는 거야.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지명아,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지금 빨리 이거 들어야 돼. 얼마 안 남았어, 시간. 지금 요거 다 끝나가. 자, 얘가 속한, 자기가 속한 식구를 뭐야? 다 데리고 간다. 절대 배반하면 안 돼. 다 데리고 가야 돼. 자기가 앞장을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다 데리고 가. 그럼 뒤에 뭐가 따라가야 돼? Water takes on so many forms. 그 다음 뭐야? for가 남아있지 지금. 그치? 자, 이렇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남는 말 뭐 있어 이제? 두 개의 문장을 합쳐야 되는데 남는 말 있잖아. 여기 나 이거 남아야지 이거 써야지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치? 그래서 뭐 쓰는 거야? Has to do, with change 나머지 그대로 쓰면 돼. 근데 이렇게 써도 되는데 자, 여기 지금 마지막에 for가 있잖아. 요 for 얘를 갖다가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는데 for를 어떻게 which랑 동반 이동해도 돼. 이렇게 for which를. 그래서 여기다가 for which라고 해도 되는 거야. 얘를 앞으로 당기면. 그러니까 뒤에다 둬도 되는데 앞으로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문장이 탄생이 된 거야? 자, 요런 문장이 탄생이 된 거야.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꿔줘도 돼? For which that으로 썼어. 그쵸? 그래서 요걸 한 단어로 뭐로 쓴 거야? that으로 쓴 거야. 그냥 간단하게. 대명사는 이제 관계 대명사 that 써도 되고 관계 부사 대신에 that 쓰거든요. 그래서 요런 문장이 탄생이 된 거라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뭐가 된 거야? 여기 동사가 된 거잖아. 그래서 중간에 얘네가 낀 거라고 지금. 됐어? 선생님이 이거를 원리를 얘기하려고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 이 얘기를 지금 굳이 그쵸 할 필요 없는데 이것도 너희 문법 요번에 나오는 지문이잖아. 자, 그래서 필기를 있잖아.